내려.
어허.
그만 찍어! 이거는 저희가 광고는 아닙니다. 광고는 광고라고 합니다.
예.
예. 아내도 괜찮아. 아내가 레트로 감성이에요, 아까.
무슨 거라고?
오, 좋네. 오, 야, 이게 뭐야? 아니, 근데 졸라 야식거리하게. 왜냐면 핑크고.
핑크?
아, 지랄하지 마. 양말 이 새끼 안 들고 왔네.
이 새끼 온다, 저 아저씨.
예. 뛰어오라고. 뛰어와.
야, 뛰어! 이 새끼야. 어르신들 뛰라는데. 새끼가. 샌들 사였더니.
왜요? 뛰어!
아니, 이게 어떻게 씻는 거야, 이거? 아니.
귀엽다. 딱 맞네. 하나하나씩, 나 하나씩 넣어. 하나씩 하나씩.
아, 예, 예, 예.
그럼 이게 또 한 번씩 눌러줘야 돼, 이렇게.
그치, 그치.
그러면 딱 느껴져, 이게.
그게 리얼이야.
맞지? 이게 내가 느낌 너무 좋아. 그리고 이렇게 사이에.
아, 형님! 아!
눌러야 돼. 족발이 너무 안 벌어진다. 아내가.
뭐예요, 형님?
채팅창 보려고.
그게 뭐예요?
아, 이걸 뭐라 그래?
잘 가까이 보려고. 잘 안 보여서.
팔 아프잖아.
발 앞에서 봐야 돼. 잘 안 보여. 이제 보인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봉준아, 네가 이것저것 좀 해라.
예. 뭘요?
뭘요? 네가 이것저것 좀 해.
아니, 뭘요, 좀. 예?
아, 좀 해. 이제 뭐, 이거 손질 좀 하고. 이런 거 좀 씻고. 구워 먹을 거.
이거 막내로서 너 한다고 우리 데리고 온 거 아니야?
아이, 컨셉!
아, 예.
씻고 와. 야무지게 씻어.
집중하지 말고, 부담 주지 말고.
네.
방송 주지 마.
예.
아우, 김봉준 씨. 지금 많은 형, 오빠, 누나들하고 왔는데 누가 제일 좀 젖 같으세요?
당신요.
아하.
예.
가면은 매일 애들 고개 숙이고 다 해주고 다 먹여주니까 이런 거 언제 보냐고.
그래.
예.
찌개도 좀 해야 되니까.
예?
뒤에 끓이기만 하면 돼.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천천히 해.
우선 저 김치를 풀어가지고 보기 좋게 먹기 좋게 좀
썰어.
응, 응.
해자.
김치별로.
아, 근데 다 같이 하면 진짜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아니야.
하고 싶지. 그 컨셉 오늘 해야 되니까 그러지.
분량이 안 나오잖아, 그러면은.
금방 하고 이건 뭔 재미니?
야, <laughs> 그림 죽이네.
야, 진짜 밥상이랑 삼위일체야.
대마시아!
어, 삼위일체야.
돈 많은 아시아 부부가 어디 현지 가가지고.
도우미. 가사 도우미. 우린 여자 안 써, 도우미.
재밌지?
진짜 너무 재밌어.
너무 좋다.
행복해.
나도.
자주 오자, 우리.
응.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오빠 너무 짱이다. 이런데 어떻게 알았어?
그럼, 나니까.
이런 사람도 어떻게 알고.
그러니까. 섭외 잘했지.
<laughs> 오늘 하루 부탁해요.
일 잘하시지.
예.
예.
오, 한국말 잘하네.
또 나랑 먹네.
말 나중에 좀 챙겨드려.
이 정도면 드시기 괜찮나요?
우리가 지금 사람이 4명이라서, 네.
넉넉하게.
네. 어머, 눈을 왜 그런 식으로 뜨세요?
아니야.
아, 저 인도애라서 뱀이 원래 저쪽이 코브라 쪽이라서 피 불면 좀 이렇게 나와. 아, 인상이.
그러네.
이거 드세요.
총각, 아니, 거기에 총각을 넣어야지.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그치.
이렇게 접시를.
해야죠. 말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시나.
아, 이래서 한국 사람 써야 돼. 아, 정말. 체급도 세면서 왜 저래.
그거 먹기 좋게 가위로 쭉쭉 잘라주세요.
3등분.
네, 그치.
네, 3등분 하셔야죠.
이 안 좋으니까 물다가 빠져.
아, 아니다. 그럼 그거 하나에 한 36조각 내주세요. <laughs> 잘 못
바작을.
아, 이거 깍두기를 시켜
드세요.
이가 빠져버리니까 어떡해.
드시지.
5등분만 해줘요, 5등분만. 예.
예.
감사해요.
아, 이게 등분을 해요.
살아남아, 살아.
네, 5등분만.
네네. 아, 좀 예쁘게.
자를 때도 또 예쁘게도 잘라야 돼.
이래서 의무교육이 중요해.
그런.
미술 시간에 색종이 안 잘라봤나 봐.
자, 드세요.
아니, 드세요가 아니고 이 사람아. 잘라놓는 거지, 좀 이따 먹을 때.
잘라 놓으라니까요. 이따가 먹기 편하게. 제 모자 좀 주세요.
예?
모자요. 가방하고.
한국말 잘 못 알아먹네.
모자! 이거 머리 방금 너가 쓴 거.
헤드.
햇.
응, 응.
예.
한글 패치가 더 됐어.
아, 감사합니다.
가방도 갖고 왔네?
어휴, 같이 가져와 버렸네.
팁 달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유, 안 돼, 안 돼. 아니야, 좀 아유, 뭐. 근데 좋다, 야.
아유, 이것도.
그쵸.
힐링된다. 공기가 달라.
그쵸.
강남이지만.
아, 좀 쉴게요.
쉬어, 쉬어, 쉬어.
아, 자, 자. 아, 이제 불 붙여주신다.
아, 이제 불났다.
야, 불 붙인대, 불 붙인대. 고기 다듬어. 볼 거야, 이제.
고기를 다듬어라고요?
아니, 고기 이제 여기 있잖아.
아니, 도대체 고기를 어떻게 다듬어야 돼요?
아, 먹기 좋게. 야, 봉준아!
야야, 봉준아!
아, 왜요?
야!
찌개가!
아니, 찌개 끓이고 있는 거잖아요.
넘치잖아.
상대로 삼겹살일 경우는 불을 좀 덜
헤헤.
그래서 약간.
아, 식창이 좋아, 좀.
예, 형님. 예, 형님.
얘 좀 봐. 이걸 안 뗀 거 있지?
왜? 에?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떼야 되나?
당연하지.
빼야지.
너 떼봐, 그러면. 아우, 매워.
누구 보고 하면 산소리야?
뭐?
아, 제가 뗄게요.
누구한테 한 거야, 너 지금?
아니, 씨발, 그냥 먹으면.
떼봐. 씨바?
아니, 그게 아니라 저한테 한 말입니다. 근데 삼겹살 맛있겠다.
응.
아, 눈 아파. 아, 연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아, 야, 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반대로 가서 꺼봐.
근데 반대로 왔는데 반대로 와.
<laughs> 연기가 봐.
야, 주먹이 온다 또 안 해, 너?
왜요?
조세랑 한 거 봤거든.
개잡띠 맞았어요, 형님. 아, 형님. 형님 좀 대신 싸워주시죠, 형님. 만만 형님.
누가?
형님요.
누구랑?
뭐 이렇게 주먹이 온다고 이러면서.
야, 만만 형님 틀리했다가 마우스피스까지 끼우려 그래, 야.
그러니까. 이거 하나면 됐지.
이중으로. <laughs>
몇 개를 껴야 돼, 이빨에.
죄송합니다, 형님.
뭔데? 왜 썰어?
이렇게 잡아서 썰어야 되는데, 이렇게.
예?
이렇게 잡아서 썰라고.
뭘요?
뭘 노래, 새끼야! 이 새끼 쌍놈의 새끼야. 아빠한테, 이 새끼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으라고.
아, 예.
자, 해봐.
예.
찌개 대기.
찌개 대기하라고요?
찌개 대기. 고기만 일단 먹고, 고기만 일단 먹고.
예.
맛좀 보자.
에헤이.
에휴.
씻어와.
예?
씻어와.
씻어오라고.
봉준아, 대화 좀 꺼라.
예?
대화 좀 꺼.
예.
봉준아.
예.
그 뭐 했을 때, 네? 이거 안 하면 안 되냐?
예?
그거 안 하면 안 돼, 그거?
아, 예.
그러니까 저게 좀 똑같다니까?
예.
봉준아, 이 대화 좀 꺼봐.
예?
그거 안 하면 안 되냐?
아, 예.
먹어, 먹어.
일단 먹여 시킬 거 아니야.
그니까.
소도 일 시킬 때 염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신선 주고.
아, 형님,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야, 됐어, 앉아있어.
에이, 형님.
아, 형님, 제가 할게요, 형님.
아, 좀 있으면 바꿔야 되니까 앉아.
예, 알겠습니다.
얼마나 있다고 내가.
아니, 저걸로 밥 볶아드릴까요?
와, 지리겠다.
와우.
마늘 잘라가지고.
아, 그냥 해본 말인데?
아니야, 해야 돼.
예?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그냥 해본 말이에요, 형님.
그러면 김가루 얻어오자.
김가루.
제가요?
김가루.
아니, 김을 어디서 얻어와요, 형님?
예. 원래 김가루 안 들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다 있지. 코주머니 뒤져보면은.
그래. 그걸 왜 얻어오려고 그래. 자꾸 고집을 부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막내가.
죄송합니다.
예.
식탐이 많아가지고.
에, 얘가 볶음밥 먹고 싶다 해가지고 얘가.
예, 예.
와, 됐어. 있는 대로 먹자고.
이제 위에다가 소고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형님. 예?
어디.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씨.
고생한다.
예?
장갑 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요. 장갑 좀 주세요. 아.
장갑 있나?
언니 바로 있잖아.
어디? 아.
그러네. 그거 다 다용도야. 어차피 너 사족보행 아니야.
추억 담을까요?
아, 좋지. 김봉준 일로 와.
예.
막내야.
3, 2, 1. 하나 더 찍겠습니다.
가만, 봉준 왔어, 봉준이.
하나, 둘, 셋. 하나 더 찍겠습니다.
가만.
하나, 둘, 셋.
아, 여러분들, 아, 이거 괜히 이거 신어가지고 더 티나잖아요.
다른 게 잘 돼야 되는데 그게 쓰니까.
저 다른 것도 잘 써요.
아이, 자랑. 숨어있다가 나오니까.
아니, 저 다른 것도 잘 써요, 형님.
아.
아니, 형님, 최근에 그 미우님이랑 그 메탈님이랑 그 이렇게 막 그 하더만. 재밌었죠?
그날 못 들어갔어요. 선릉에 있는 공원에서 이제 비둘기 아저씨들이랑 보고 있었어요. <laughs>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이고.
아, 슬슬 갈까요, 그러면?
라면은.
라면 먹어야지.
라면 먹어야지.
라면?
봉준아.
라면 3개만 끓여라, 3개.
아니, 금방 끓이니까.
응.
라면 드십시오.
아, 예, 좋다.
아이고, 들어오시게.
우리 너무 많긴 하다.
예? 예?
우리 너무 많긴 해.
오늘 터는 건데 이 지경이야.
예.
고마워. 잘 먹을게.
예, 예, 형님. 예, 예.
이지방!
아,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제, BJ들한테 절대 안 시킵니다. 진짜로. 아, 족같겠다, 진짜. 아. 아마 다시 끓일까요?
아니야. 다시 끓이지 말고 먹는 동안 설거지 할 거 미리 설거지 좀 해라. 빨리 가게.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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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줘, 줘. 줘, 줘, 줘.
제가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
줘, 줘, 줘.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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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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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빨리 가. 시장에 와야지. 얼른 와봐. 봐봐.
나.
그럴까? 뽀드득, 뽀드득.
봐봐. 어, 됐어, 됐어.
네가 한 거 맞아?
재밌어?
재밌었지, 설거지 놀이.
예.
사진 찍자, 우리.
예.
몰라.
진짜 재밌었어? 응? 다음에 또 오고 싶어?
저기 가서 앉아봐.
동물원이야 뭐야? 야, 뭐 보내줘 이거. 와, 진짜.
우리 이거 아가 들어.
그래, 그러자.
아, 줘! 아, 줘! 제발!
네.
오케이, 오케이.
다른 자세도.
자, 가, 가.
아, 씨, 존나 무거워.
일로 와.
뭘요? 저 또요?
셀카 하나 찍어.
같이.
일로 와, 일로 와.
찍어.
아.
중국 열혈팬. 한 200만 개 도신 분.
삐, 찌.
샤오미즈.
1, 2, 3, 2, 2, 2, 3, 好. 이거 넣어. 한 장 더 이 새끼야. 다시 워머, 워머.
이거 내려.
<laughs> 허허.
그만 찍어!
정상적으로.
어, 여기 앉아, 앉아. 어.
하나, 둘, 셋. 한 장만 더 찍을게요.
네.
괜찮으시죠?
들어.
<laughs> 얼굴이 그래도 좀 찍겠습니다.
들어. 들어, 서브웨이.
하나, 둘, 셋.
아, 메로나. 어우, 막내 먼저. 아니, 먼저 먹어.
아, 드세요.
그래, 그래. 줘, 줘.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 알아서 다 치우네.
그러니까 봐봐. 끝나니까 몸이 익숙해진 거야.
형님들 가시죠 이제. 예?
이것만 먹고.
뭘요?
이것만 먹고.
아직 있잖아.
새끼들은 가면서 먹으면 되지. 또라이들인가 저거.
형님 막대기 봉준이 줘요.
나도 일단.
야, 나 잠깐만, 나 저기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힘 줘.
힘 줘, 힘 줘.
힘 줘.
사실상 모래시계야 그냥.
힘 줘. 힘 주라고. 그렇지.
아, 떨리는 거 봐. 아, 정말 떨려.
올 때까지 가만 냅둬, 알겠어?
가시죠.
오케이.
아유, 재밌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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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오늘 힐링 제대로 하고 가네. 아유, 오늘 진짜 너무 좋은 추억 쌓았다.
어디가? 어디는 뭐? 머리로! 아, 머리로. 그래 그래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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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와.
머리로.
아, 네, 이제 다시는 안 옵니다. 저 개새끼들 진짜. 아, 미친 새끼들.
아, 진짜 오늘 형님들 뭐 고정을 할지 안 할지 우리가 또 의논해 볼게요. 또 봉준이 또 의견 따라서 저희는 괜찮은데 봉준이 또 바빠서.
네네. 저희는 언제든 크게 달라지는 거 없어요. 봉준이 바보 만들기.
그쵸.
<laughs>
그냥 저희 멤버에서 봉준이보다 나이만 많으면 돼요.
네네.
그치?
어떠세요? 서브 에이전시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서브웨이 좀.
괜찮아요?
다시 오고 싶고. 예.
다시 오고 싶다고 했죠?
그러면 다음 주 중으로
아니, 다시 오고,
다음 주에.
해가지고 단톡에서.
오케이, 바로 바로 빼자. 바로 바로 빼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네.
그럼 빠른 시일 내에 뵙는 걸로 하면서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